자, 봅시다. 다음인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삼에서 팔 사이가 참이다. 그때 A 범위를 구하라. 삼백삼십 번. 얘 고정이 돼 있잖아. 삼에서 팔인데요. 여기 속하는 어떤 실수, 어떤은 모든이 아닙니다. 단 하나만 들어가 있어도 괜찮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제일 작았을 때는 어떤 상태야? 물론 쏙 다 들어가도 괜찮아. 요거가 얘를 만족해. 근데 어떤이야? 그러니까 제일 들어가기만 하면 돼. 하나라도 있으면 된다는 거지. 요런 상태면 괜찮아. 하나라도 들어가 있으면 괜찮아. 그래서 이거 움직인다 생각해. 짠짠짠짠짠 쏙 다 들어가도 되고 짠짠짠짠짠짠 나왔어. 요 상태이어도 괜찮아. 얘냐? 되죠? 음, 하나라도 들어가 있으면 돼. 그러면 여기서 지금 아니 <laughs> 지금 뭐 좀 쓰고 있는 거야. 얘는 비어있고 얘는 채워져 있는데 둘이 딱 겹치면 교집합 있어 없어? 없지. 교집합 없으면 어떤도 없는 거야. 한 개도 없는 거지. 그 말은 A 플러스 이는 조금이라도 실수가 있으려면 삼보다는 커야 합니다. 같으면 돼, 안 돼? 안 된다고. 같은 순간 없어. 교집합이 한 개라도 있어야 돼. 그 다음 요거 쭉 진행을 해서 맨 오른쪽으로 갔을 때 A가 팔이 되면 돼, 안 돼? 이게 봐. 팔보다는 작아야지. 같으면 돼, 안 돼? 같으면 다 빠져버리잖아. 빼야지. 자, 그래서 A는 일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다라고 답을 해주면 됩니다. 괜찮아? 어떠냐?